고든 창렬이네. 14만원짜리 똥. 돈을 생각하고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캔콜라 5,000원은 기만 아니?
5,000원에 파는 이유를 알 것 같아. 이거 10,000원에 팔아도 돼요. 팔아도 삽니다.
자, 오랜만에 돌아온 평점 1점 먹방인데요. 이번에는 저희가 직접 블로그나 댓글, 커뮤니티에서 악평들이 엄청 달리고 있는 가게를 직접 가서 리뷰를 하는 식으로 이제 바꿨거든요.
약간 컨텐츠가 딱 그런 느낌이네요.
뭐야?
다시.
아니야. 진짜인지 아니면 거짓인지 먹어보고 이게 진짜 그런 악평을 받을 만한 음식인가 아닌가를 직접 저희가 가가지고 평가를 하는 컨텐츠입니다.
근데 저희가 뭐라고요?
그쵸? 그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게
뭐가요? <laughs> 정말.
약간 우리가 전문적이지 않고 이제 객관적으로 조금 하다 보니까 이게 이 맛이다, 이게 확실하진 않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봐주시면 좋겠고요. 일단 오늘의 리뷰집은 원래 핫했는데 다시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고든램지 버거실 가게를 갈 건데, 여기가 최근 엄청난 악평들을 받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거 그래도 맛있다, 그래도 비싼 값 하네 이러는데 다시 최근에 재방문한 사람들이 악평을 조금 하고 있어요. 고든 창렬이네. 14만원짜리 똥, 캔콜라 5,000원은 기만 아니? 그냥 강남 졸부들이 호기심에 먹는 쓰레기 버거, 사기꾼 스타 셰프 버거. 어우, 말이 좀 심하네. 허세쩌는 한국인들 상대로 마케팅 잘했네. 네, 이거 DC에 있는 글인데, 고든램지 버거 10 거품임, 걍 패티 존나 푸석하고 짰음, 그냥 스테이크 처먹을걸. 믿고 보는 그 애니 프로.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아요?
아, 못 지키네요.
약간 이런 악평들을 제가 좀 끄집어 왔어요. 대표적인 악평들을. 자, 그래서 저희가 직접 이 대표적인 악평들이 진짜가 맞는지 아니면은 거짓인지 저희가 직접 가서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이 공은 뭐야?
그러니까 이제 그거지. 웨이팅 줄이 많이 길잖아. 만약에 딱 먹고 나왔는데 맛없다 그러면 단체로 밀어버리는 거야, 이걸 그냥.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인기가 진짜 많은 데라 그런지 사람이 확실히 많다. 일단 메뉴판에 저희가 시킬 거는 포레스트 버거랑 1966 버거, 이게 14만원인데 이거를 일단 시키려고 합니다. 트러플 파마산 fries가 이게 감자튀김이겠지? 이거랑 어니언 링 하나 시켜서 이렇게 4개 시켜서 먹어보자.
와, 진짜 코카콜라가 5,000원이네?
너 음료수 뭐 먹을래?
코카콜라.
밀크쉐이크 하나만 해주실래? 아니, 5,000원이라 생각하니까 왜 이렇게 또 정성스럽게 먹냐? 이게 쉐이크가 진짜 맛있대요. 딱 보기에 어떤 맛이냐고 하면 딱 그 맛이야. 근데 비싸긴 해도 양이 많아가지고 괜찮은데?
이건 뭘까 그러면? <laughs> 5,000원.
아, 근데 이거는 좀 사는 거 좀 비추.
그냥 여기 오실 때는 무조건적으로 주머니 큰 거.
<laughs> 아니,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 다른 음식을 가져오면 안 되죠. 너 먼저 먹어봐봐. 그건 바삭해 보이는데 되게?
맞아, 진짜 양파네?
아니, 그럼 어니언 링이 양파 링 같은 거 넣어놨을 것 같아요. 맛있어? 바삭해?
완전 바삭한데?
양파의 단맛이 잘 느껴진다.
아?
에그로니 버거에 포함되어 있는 트러플 파마산 프라이드 올려드렸고요.
근데 나도 개인적으로 트러플 오일 이런 거는 조금만 넣어서 먹는 게 맛있어가지고
세요.
다 올라오네. 근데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요?
너는 트러플을 잘 못 먹나 보다.
나 트러플이 이게 제 취향이 아니네요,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맛있는 것 같은데? 나? 이게 19,000원인가 그러거든요, 단품으로. 술안주라고 생각해보면은 약간 맥주 안주로 진짜 딱인 것 같은데?
먹다 보니 익숙해지네?
그러니까 네가 너무 많이 위에 뿌려져 있는 부분 먹어서 그래. 한번 뒤섞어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양념감자처럼 봉투 하나 들고 온 다음에 <laughs> 섞어 먹읍시다, 저희.
아, 근데 전체적으로 너무 짜다. 그러니까 어니언 링도 위에 소금이 좀 많이 뿌려져 있는 느낌이라. 자, 그 다음에 이제 메인 메뉴죠. 이거 야채 때문에 내가 봤을 때 좀 식감이 별로일 것 같아. 그 풍미나 뭐 그런 게. 이 고든램지 씨의 버거 집에서 유일하게 지뢰라고 하는 햄버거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됐다. 좀 난도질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윗속으로 들어가면은
에이, 씨발. 이럴 거면 그냥 비빔밥을 만들어 먹죠?
<laughs> 그래가지고 야채가 좀 메인인가 보네. 죄송합니다. 제가 칼질을 못해가지고.
어우.
진짜 느끼하긴 하다. 치즈랑 계란 때문에
와, 저 확 느끼해져가지고 그냥 웃음이 절로 난대. 와, 이거 뭐냐?
Mac and cheese 왕창 물어버리는 느낌이야. 패티는 진짜 짜요. 근데 진짜 너 말대로 맛없다는 게 아니고.
그냥 뭔가 호불호가 심하게 갈릴 것 같은? 와, 냄새 한번 맡아보실래요?
왜? 진짜 냄새 좀 그렇긴 하네. 뭔 냄새지 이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는 느끼한 걸 진짜 못 먹어요.
저는 그래도 느끼한 거 좀 잘 먹거든요. 오히려 좋아하는 편이에요. 약간 파스타나.
그리고 여자친구한테 이제 개조가 됐는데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괜찮았는데 느끼한 거 좋아하지만 너무 느끼하다. 이거는 무조건 잘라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한 입에 절대 못 먹는 크기라. 근데 맛있어 보인다. 근데 위에 있는 이 채끝살은 빼서 드시는 게 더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빼서 먹어볼게요. 저는 채끝살 한번 빼서 먹어볼게요. 위에 있는 요거는 다 빼서 먹어보라 해서.
저도 뺏어 먹어볼게요.
강도로요?
예.
아, 채끝살 진짜 좋아하거든?
근데 느끼하다. <laughs> 일단 기본적으로.
채끝살 위에 트러플 향이 빡 와. 근데 저는 트러플을 좋아해가지고 되게 맛있습니다. 트러플 좋아하시는 분은 진짜 채끝살 따로 먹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먹으면 약간 스테이크 먹는 느낌.
그래도 채끝살 퀄리티는 좋네요.
맛있어.
트러플 세네.
<laughs> 저는 하나 한 번에 먹어볼게요.
빵이 어디서 먹어본 빵인데?
모닝빵.
그래. 진짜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거는 맛없는 건 절대 아니야. 맛있어.
이게 음식이 그냥 고급이야. 너무 고급이야. 우리도 이제 그래도 비싼 걸 먹어보고 다녔단 말이에요, 저희도 서로. 근데 그 먹었던 것들보다 고급이야 이게. 재료부터 해가지고 퀄리티까지. 그래가지고 사실 저희 입맛이 못 따라가.
전체적으로 이제 버거든 뭐 감자튀김이든 어니언 링이든 전부 다 트러플이 들어가 있어서, 그리고 아까 포레스트 그거보다 짠 거 같아, 패티는. 이게 사실 제 입장으로서는 돈을 생각하고 먹으면 안 되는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그냥 무전 취식을 하자.
<laughs> 아니요, 그 뜻이 아니라 맛은 있는데 14만 원이라는 돈을 생각하고 먹으니까 머릿속에서 거부하는 딱 그거 같아. 특별한 날에만 오고 싶은.
어렵다 이게.
그니까
개인적으로 이제 고든램지 버거를 먹으러 온다면은 어니언 링을 제일 추천할 만해요. 다른 버거는 솔직히 모르잖아요. 저희가 안 먹어봤는데 이거를 시키기에는 많이 부담스럽고 이거를 시키기에는 제일 호평을 받았던 거다 보니까 그냥 제가 제일 맛있던 걸로 말을 하자면은 어니언 링 정도가 딱 추천드릴 수 있는.
나는 맛있는 거는 감자튀김 맛있는데, 그리고 포레스트 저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둘의 추천 메뉴는 이제 어니언 링과 포레스트
네, 저는 포레스트. 딱 진실 혹은 거짓. 리뷰가 맞는지 반은 맞고 반은 아니다?
반반.
저는 그래도 리뷰는 거짓이다.
그러면은
확실히 입맛은 다 개인적인 그거니까.
5,000원에 파는 이유를 알 것 같아. 없으면은 이걸 못 먹어. 이거 10,000원에 팔아도 돼요. 팔아도 삽니다.
<laughs> 평점 한번 남기고 끝내죠. 자, 그러면 이제 고든램지 버거의 평점 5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저는 2.
아, 진짜 2? 저는 3.5.
롯데몰인가 여기? 롯데 쇼핑몰 뭐 그런 건가 여기?
저 뭐라 저게 롯데 더티?
더티 프리?
여기 맞아?
Dirty가 더럽다는 뜻 아니야?
맞아.
그러면은 자유로운 더러움? 자유롭게 더러운 롯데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